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시흥 도시이야기는 흔히 그린벨트라고 많이 알고 있는 개발제한구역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발제한구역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도시의 무질서한 확산을 방지하고 도시 주변의 자연환경을 보존하여 시민의 건전한 생활환경을 위하여 도시의 개발을 제한할 필요가 있는 구역입니다. 더불어 국방부 장관의 요청으로 안보상 도시의 개발을 제한할 필요가 있는 구역도 개발제한구역으로 지정될 수 있습니다. 2020년 12월 기준 우리 시흥시도 전체 면적의 약 64%인 85.8제곱킬로미터가 개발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는데요. 경기도 내에서 개발제한구역 면적 비율로는 의왕 84%, 과천 83%, 안암 77%, 의정부 70% 다음으로 면적 대비 개발제한구역 비율이 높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개발제한구역 지정으로 도시의 무분별한 확장 제한, 자연보호로 인한 쾌적한 도시환경 조성 등 도시민들에게 큰 도움이 되지만 개발제한구역 내 주민들은 개발행위 제한으로 인해 기반시설 부족, 주택 노후화 등 많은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이를 지원하기 위해서 개발제한구역 내 주민들을 대상으로 기반시설 및 복지 소득증대시설, 여가문화공간 조성, 노후주택 개축, 주택개량, LPG 보급 등 국가 및 지자체에서 지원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도시의 인구, 산업, 교통 및 토지 이용 등 경제적, 사회적 여건과 도시 확산 추세, 그 밖의 지형 등 자연환경 여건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개발제한구역 해제가 되기도 하는데요. 과도한 규제로 인한 구역 내 주민의 생활 불편이 가중된 지역이나 개발제한구역으로 보존할 가치가 낮은 지역, 시도지사가 입안하고 국토교통부 장관이 결정한 지정 목적이 달성된 지역 등에서 개발제한구역 해제할 수 있습니다. 개발제한구역을 해제하더라도 도시민의 쾌적한 도시환경 및 자연보호와 토지이용의 합리성을 고려한 가치 있는 도시성장이 중요합니다. 시흥시 천혜의 자연환경을 보존하고 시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시흥도시공사도 가치 있는 도시성장을 위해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